집행을 시작한다.
치치님 어서오세요. 안녕. 치치님 지금 노방종 이벤트 중이잖아요. 방종했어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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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종했네? 왜지? 노방종 어제 봤을 때 분명히 100 몇 시간, 130시간이나 있었는데 우리 치치님 130시간 어쩌고 쬐죠? 나 어제 봤는데 치치님 분명 125시간인가 있는 거 봤는데 오늘 핵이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아니 노방종은 어떡하고 지금 오셨어요. 아, 다고님이랑 바통터치 했구나. 임남님이 엄청 추가하셔서 200시간이에요. 아, 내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5000개로 100시간 추가하신 것까지 본 것 같은데 200시간 더 추가가. 우리 치치님 살려주세요. 근데 약간 또 시간을 추가하지 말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결국 시간을 추가하는 게 돈 버는 거잖아요. 치치님 잘 생각해보세요. 결과적으로는 시간이 추가됐지만 돈이 들어와. 그렇다면 우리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행복하게 이제 받아들여야죠. 시간이 추가됐다가 아니고 돈 들어왔다, 돈. <laughs> 돈 들어왔다 이렇게 해야죠. 아시겠죠? 일단 살아야 돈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사람이 둘 중에 하나예요. 돈이 있거나 시간이 있거나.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은 시간이 많고 시간이 있으면은 돈이 없어요. 아니 시간이 없으면은 돈이, 아 뭐래? 그러니까 봐봐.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돈이 없으면 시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둘 중에 뭐가 없는 게 나은가? 봐봐요. 시간이 많은데 돈 없는 것보다는 차라리 시간이 없고 돈 많은 게 좋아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<laughs> 말하다가 지금 매정지였어. 그러므로 우리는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냐? 돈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치치님이 저 만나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시는 거죠. 아싸! 이건 다 맛있는 걸 얻어먹기 위한 초석이었다. 자, 에바니너님 좀 더 쏘세요. 치치님한테 전 소고기 얻어먹으려니까. 나 그래서 로또 샀어. 보이세요? 로또? 아이, 이거 숨겨야 돼. 이거 1등 당첨될 수도 있으니까. 로또 산 거 보입니까? 나 이거 1등 당첨될 거예요. 아시겠죠? 이거 1등 당첨되면 여러분들 모르는 척 해드릴게요. 누구시죠? 이러면서.
아니 시청자 양반, 생각해보니 영 이상하구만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는다니.